잠수. 롤격 플레이 테스트 한다고? 진짜? 무조건 해야지. 반드시 해야지. 투엑스케이오? 뭐 이름 존나 구려. 롤격이라 부르지 누가 이름으로 불려. 플레이 테스트 신청. 어, 나이스. 어, 감사합니다. 동의하고 설문 시작. 귀하의 나이를 알려주세요. 저는 만 나이로 스물다섯이죠. 음. 나 이거 응답 거부하면 어떻게 됨? 응답 거부 할 수 있나? Non-binary. 직접 설명. 솔 배드 가이. <laughs> 공격 헬기. 아파치. <laughs> 남성. 다음 플랫폼을 통해 비디오 게임을 플레이하는 시간은 보통 일주일에 어느 정도인가요? 컴퓨터는 하루에 한 여섯 시간씩 하잖아. 주 서른한 시간 이상. 격투 게임 어느 정도 해봤나요? 여러, 여러 게임을 하고 있죠. 이거 게임 중독 설문지 아닌가요? 야이씨. <laughs> 그러네. <laughs> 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좀 그렇네. 뭐야 이거 갑자기 저한테 게임 중독 테스트 하고 있어요. 씨발. 나 롤격 참여 신청하고 있는데. 어, 길티기어 언급되어 있어. 매, 애니메이션형 격투 게임. 와, 뭔가 감회가 새롭네. 아이씨. 어, 이거 게임 중독 테스트를. <laughs> 제발. 아, 제발 진짜 나 올해 남은 기간 동안 메일함을 자주 확인하세요. 대상자로 선정된 경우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일 년 동안 잠시만 장난해 지금 나랑? 올해 남은 기간 동안. 야 씨발, 올해 남은 기간. 야이씨 장난해? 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며칠 남았어 씨발. 야, 한 삼백이십 일 정도 남았을 텐데 개발도 밀렸다고? 아, 에바지. 아, 진짜 저 롤격 너무 재밌게 했단 말이에요 님들. 금진영 길티 일 년 더. 근데 저 롤격 나와도 길티는 안 버릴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여요? 제가 콤보 얼마나 열심히 깎았는데 이 캐릭터 네 개 있는 거 다 딱 다 깎았다고. 혹시 직원분이 야지, 야지셨냐고요? 야지를 생각해보니까 가서 그런 식, 그런 건 있었어. 내가 이, 이틀째도 가고 삼 일째도 갔거든? 아, 이틀째도 가고 삼 일째는 안 갔다. 맞아. 이틀째까지만 딱 갔어. 근데 가니까 또 오셨네요? 그러더라고. 이 새끼는 왜 여기까지 와서 게임을 하지? 집에 컴이 없나? <laughs> 그리고 이제 여, 그 유튜브 영상에 올려놓은 거 있죠. 롤격 그 후기. 막 격겜 잘하게 생겼다 소리 듣고. 근데 너무 순수하게 말해서 아마 악의는 없었던 것 같아요. 비꼬는 의도는. 그때 당시에 그 알바 스태프분이 정말 순수하게 그냥 어, 격겜 잘하게 생겼네요 그렇게 하셔서 진짜 순수하게 말했어. 그래서 딱히 기분이 나쁘진 않아. 좀 찝찝하긴 했는데 나, 나 그 알바인데 순수하게 말한 거 아니다. <laughs> 이씨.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세 시간 걸려서 왔어요. 예, 저렇게 말했죠 알바한테. 사실 가는데 <laughs> 이십 분도 안 걸리고 이십 분도 안 걸리는데 네 시간 걸렸다고 개구라치고. 씨발 세 시간 걸리면 그 뭐야 차라리 부산 가서 하루 종일 하겠다. 아, 그리고 그때 제가 레버를 만약에 처음 써봤다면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에겐 철권으로, 철권과 어, 메탈슬러그였나? 네, 철권과 메탈슬러그로 단련된 레버가 어, 경력이 있기 때문에 콤보를 바로바로 쓸 수 있었죠. 그래 오히려 패드 자리가 더 불편했다 생각해보니까. 난 패드는 많이 안 써봐가지고 패드 자리가 좀 불편했어. 메탈로도 레버를 써 하시는데 메탈 레 오락실 감성이 있잖아. 오락실 감성이 있잖아요. 오락실 감성이. 메탈은 레버로. 야 잠시만. 헐. 야 아까 팔십 명이었는데 지금 육십팔 명 됐어. 어, 아니 이거 좀 심각한데 지금 오늘 뭐 평일임? 어, 토요일 저녁인데? 아니 오늘 오늘 좀 심각한데 뭐냐? 팔로우 리스트 보자. 내가 저거 웬만한 네임드들은 다 팔로우 해놨거든요. 다섯 분밖에 안 계시네. 아니 다섯 분이래. 네 분하고 한 명의 씹새끼만 있네요. <laughs> 개새끼. <laughs> 팀이 누구임? 그니까 쟤 잘해요. 쟤 진짜 잘해. 막 그 입상권은진 잘 모르겠고 확실한 건 나보다 잘해. 잘하는데 이, 이 새끼가 지보다 못하는 애들한테는 인성질을 해요. 얘랑 게임 좀 많이 했거든요. 그 솔 치프전 연습하느라. 그러니까 좀 그 기준이 있나봐요. 자기 마음에 들면은 자기 마음에 들면은 도, 그 도발 안 하고 <laughs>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도발해요. 근데 잘해서 좆같아요. 왜 저렇게 하는 거지? 음. 그냥 쓰레기 같은데? 어 그냥 쓰레기 맞아요. 그냥 개새끼임. 소신 발언. 도발 기능은 쓰라고 넣은 거. 뭐 쓰라고 넣은 거긴 하지. 난 근데 대회에서 한 전략으로 등정하면 나는 이, 인정이거든? 근데 굳이 우리가 대회도 아니고 뭐 연습하거나 재밌으려고 하는 천상계 게임인데 거기서까지 도발을 해야 되나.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그건 좀 족같은 것 같아. 롤에서 채팅 그래 저거지. 채팅은 아군하고 소통하라고 넣어놓은 건데 뭐 약간 좀 방향성이 좀 다르긴 한데 채팅하고 도발하고 그걸로 패드립을 하면 어 개새끼인 거지. 그 아군의 부모님과 소통. 근데 저도 요즘은 잘 안 하는데 저 시즌 삼인가 사까지 게임 열심히 할 땐 저도 막 그렇게 했어요. 저 어렸을 때 좀 혈기왕성해서 이제 막 많이 싸웠달까. 그때 골드에서 막 그 많이 싸웠죠. 네. 골드라고 무시하는데 님들 그때 골드 진짜 잘했어. 지금 요즘 이 정보가 널리 퍼진 그 시대랑은 좀 다르긴 한데 사람들 그 좀 잘했어 그때. 왜냐면 티어가 다이아까지밖에 없었거든 그땐. 아니 그니까 더 정확히는 시즌 투. 그니까 저 시즌 투 마무리를 브론즈로 했어요. 골드였다가 브론즈까지 수직으로 하락했거든. 사람들 너무 잘하더라. 롤 클래식 안 나오냐? 나 롤 클래식 해보고 싶다. 아 그때 평타 한 발 나가는 그레이브즈랑 이가 총 쏘면 버프기였던 갱플랭크. 그때 갱플랭크가 일 레벨 최강이었거든요. 패시브가 도트댐이었는데 중첩이 됐어요. 평타를 칠 때마다. Q에도 붙고. 카사딘? 그때 카사딘은 형님 아니지. 형님으로도 못 부르지. 그 갓갓 갓이었어 그때는. 밴율이 육십 퍼센트인가 그랬을걸? 내 기억이 맞으면. 카사딘 살면은 게임 이겼어요 그냥. 아 니달리 애니 미포 밴? <laughs> 그것도 있고. 나 각 일 픽이 그때 일 픽이 밴하잖아. 밴을 가갈갱 가갈갱 박는 사람들이 있었거든. 그냥 게임 빨리 하려고.
그 가갈갱 하는 사람들이 좀 진짜 약간 좀 간지였음. 이블린 딘거 맞아. 이블린 씨 진짜 그때 개쓰레기였는데. 근데 저는 저는 좀 게임을 좀 이상하게 했거든요. 그 그때 룬을 살 수가 있었잖아. 나 올공룬 들고 일 레벨에 그 롱 소드 산 다음에 피오라로 더블유 찍으면은 피오라 그때 당시에 응수에 공격력이 달려있었어요. 그 찍으면 응, 공격력을 올려줬었어. 그러면은 피오라가 일 레벨부터 공격력이 백십이 돼요. 그리고 가렌도 그 님들 혹시 오뚜기 삼 분 가렌이라고 들어봤어요? 그 제가 만드는 거예요. 오뚜기 삼 분 가렌이라고 점멸 점화 든 다음에 올공룬 들고 롱 소드 산 다음에 이 레벨에 딜교 걸어서 내가 이기면은 게임 이기고 내가 지면 게임 져요. <laughs> 그것도 그것도 있었고. 그래서 삼 분 안에 게임이 결정된다고. 어, 오뚜기 삼 분 가렌이었어요. 걍 트롤 아님? 아이 뭔 소리야. 전략이 하는 부분인데 사드론이지 사드론. 리바텔포 카서스? 아 맞아, 리바텔포 개추억이네. 지금은 정화 유체화가 트롤 스펠이잖아요. 방송인들 보면은. 그때 당시에는 리바텔포가 트롤 스펠이었어요. 그래 천리안 총명도 있었고. 일 레벨에 벽 넘는 스킬 가진 애, 예를 들어서 그라가스. 어 그라가스로 이 찍은 다음에 적 우물까지 달려가요. 지금은 이제 그 미드 포탑하고 bottom 포탑 그 사이에 억제기 포탑 사이에 그 길목이 골목길이 없었어 예전에는. 그래서 벽 넘는 애들만 거길 넘어갈 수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그라가스로 있어서 상대팀 우물에다가 와드 받고 죽은 다음에 던질 때 그렇게 던졌어요 사람들이. 리바 쓴 다음에 다시 그 우물로 텔포 타가지고 그렇게 막 분당 데스 일, 어? 데스였나 이 데스였나 막 이십 분에 막 삼십 데스하고 무서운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때. 근데 그때 롤의 게임이 재밌었던 게 아니라 나는 그 많은 사람들이 롤을 하고, 물론 게임도 재밌긴 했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롤을 하고 좀 프로씬도 되게 이제 태동하는 시기였고 그런 그 특유의 그 감성 있잖아 그때. 그때 그게 재밌었던 것 같아 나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채팅으로 욕하는 게 재밌었다? 아유 근데 솔직히 지금처럼 막 음침하게 게임하는 것보다 시원하게 욕 쳐받고 어? 그게 더 좋잖아요. 핑 찍고 막 어? 음침하게 하는 것보다 저 같으면 그 시원하게 어? 이 야미 코진년아 그게 더 시원하잖아요. 어. 이게 더 나아. 정치질하는 것보다 이 야미 코진년아 <laughs> 어머려나 하면서 음침하게 생기신 분이 의외네요. 아니, 제가 음침하게 생겼나? <laughs> 어쨌든 어, 그렇다고요. 근데 님은 현실에서 만나면 쇠파이프로 대가리 후릴 것처럼 생겨서 현실 피케이 면역이잖아요. 아니야 님들, 제가 현실에서 얼마나 되게 막 어? 순하게 생겼다. 저를 직접 본 사람들 그렇게 말을 해요. 순하게 생겼다, 눈이 선하다, 뭐 잘생겼다, 장군감이다, 그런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격겜 잘하게 생기셨어요. 이미 한번 <laughs> 들었던 소리네요. 아, 그래 저 그런 거 많이 당했어요. 나 생각해보니까 그건 있어. 요즘은 안 당하는데 도를 아십니까? 그런 거 되게 많이 당했어요. 형님 저번에 롤격 행사장 때 인사드렸었는데 손목 돌리고. 제가 언제요? <laughs> 씨. 억까, 어, 좀 억까가 심하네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어, 뭐 내가 손목을 돌려. 실제로 만나면 어? 지금 다 여기 있는 사람들 저랑 실제로 만나면 말 한마디 못해서 제가 이제 대화에 이제 주, 흐름을 응? 주도하는 그런 분위기가 될 것 같은데 채팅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 있지. 뭔 팬미팅이야. 아지트 오세요. 다음 주, 아 다음 달부터 아지트 다시 하는데 그때 차라리 오셈. 아지트가 어dim? 그 시름맨님이 여시는 거 있잖아요, 아지트. 음, 거기로 오면 되지. 시름맨님이 여시는 그 행사. 이분 용주꼴이요. 용주꼴을 <laughs> 이지랄하고 있네. <laughs>